있을 때, 우선 강원이랑 있을 때 요거는 무 봅니다. 무. 방장이 고배당 주는 경우 잘 없어요. 알겠죠? 왜 그것도 다 3만원이거든요. 3만원이면 방장 P2P 결제해야 되거든요. 왜? 저녁에 행복해야 되니까. <laughs> 알겠죠? 4만원도 돈입니다. 아니면 주구장창 가든지. 3만원 가면 30일 내내 안 가요. 꼭 안 가는데 적중 인정? <laughs> 근데 고배당 미스터 고배당 시에 미스터 비셀 고배 시에 꼭 그건 안 가는 날 방장 안 가니까 그것도 역시 토토니까 그런 겁니다. 방 3만원은 뭐야? 방장 P2P 결제해야 되거든요. 왜? 저녁에 좋은 시간 보내야 되니까. 3만원 큽니다. 4만원 저녁에 P2P 행복한 시간. 요새 가격 올라서 15,000원 아니던데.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래 보고 그 다음에 또 뭐 있노 하나 있잖아. 그래서 포항 0대0 아니면 1대1 아니면 무 아니면 언더 좀 더 좋아. 아, 저 프레임 더 좀 좋아. 그런 부분들이고 그 다음 한 개 뭐였어? 그 다음 끝난 게 아니면 도망가면 안 됩니다. 느바 듣고 가야 됩니다. 야이 도망쟁이들아. 요거 부리람 프렘 보면 됩니다. 부리람 프렘. 오케이? 내가 1부 안 가는 이유가 있죠. 그래도 요즘에는 갔지만은 2부가 더 좋았던 J리그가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형님들. 알겠습니까? 욕하면 에이씨발 욕하면 부리람은 산타가 라이언시티 부리람 조르 탁집 이런 데들 맨날 못하고 발전해봤자 아직 한참 멀었다 했고 여코는 조금 찍어주던데 해서 여코 찍어야겠다. 에이 어느 쌈이랑 강승부다 <laughs> 하면 안 됩니다, 형님들. 요거는 방금 적극 추천까지는 안 하지만은 그러다 골로 갑니다. 지금 그래 해서 J리그 1을 배팅 우리가 그래 많이 안 했습니까? 별로 안 좋아서 안 갔는데 리그 자체가 똥줄 내기거나 해서 안 가는데 차라리 K리그 J리그보다 1은 확실히 낫지. 맞지? 빨리 J리그 1 가서 FC 도쿄 가고 했습니까? 최근에 그나마 좀 초중반에 버리다가 요새 좀 간 거지. 배당이 비슷해서 그런 개소리 하지 말고. 알겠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고 질문 있으면 하시면 되고 느바 바로 보내드리고 해축도 바로 보내드리고 유튜브 올려드리고 또 넘어가겠습니다. 아시겠죠?